전지 가위예요. 이 전지 가위는 이제 가장 많이 쓰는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어, 공간이 작든 크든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작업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대인데, 안녕하십니까. 사과의 사랑에 빠진 남자 숲속사과 TV 구자훈입니다. 예, 제가 게을러 갖고 한 거의 육 개월 동안 동영상을 안 올렸는데 지금 이제 겨울이어 갖고 전지 작업을 지금 제가 지금 한창 하고 있는데, 오늘은 뭔 영상을 올릴 거냐면 이제 전지 작업을 할 때 필요한 이제 도구들의 특징과 이제 필요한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겨울에 나무를 자르는 전지 작업을 할 때 필요한 거는 제가 볼 때 딱 세 가지면 되거든요. 보면 알겠지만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전지 가위예요. 이 전지 가위는 이제 가장 많이 쓰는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은 어, 공간이 작든 크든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작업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대인데, 제가 여기저기 가보니까는 요게 한 칠만 원, 팔만 원, 막 비싼 건 십만 원이 넘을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비싼 거 주고 살 필요 없더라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제가 한 이 년 전에 샀는데 가격은 확실하게 모르는데 요게 보면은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정도 되는 저렴한 거거든요. 이 정도만 돼도 모든 나무들이 다 잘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저렴한 이 전지가위를 하면 되고요. 두 번째로 보면 알겠지만 요 톱이에요. 이거는 이제 전지 톱이라 그러는데 일반 톱하고 틀려서 이제 잘리는 단면이 굉장히 작거든요. 요거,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때 쓰냐면은 이제 측지 가운데 가장 필요 없는 가지를 전부 다 절, 주지에서 절단할 때 이걸 쓰는데, 여기 제가 전지한 거 보면 알겠지만 요게 지금 큰 나무들이거든요. 이런 걸 전지할 때 본, 자르거든요. 보면 알겠지만 단면이 이렇게 일자로 잘 잘리는 거고 저게 쉽게 잘리거든요. 이렇게 큰 나무 측지를 자를 때 많이 사용하는 게 저 전지 톱입니다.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 보면 알겠지만 이 전, 전동 가위거든요. 이게 한 사, 오 년 전만 해도 뭐 이백, 보조할 때 이백오십만 원, 삼백만 원도 하고 그런데 제가 보니까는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겠더라고요. 요거 보면은 알겠지만은 이 전동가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농협에서 십오만 원 주고 샀거든요. 가끔가다 행사 보면은 십오만 원 정도 되고 보통은 여기 한 삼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그때 사, 행사 중이었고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. 이거는 이제 장점이 뭐냐면 크든 작든 힘을 안 주기 때문에 아까 보시다시피 이 전, 전지가위는 조금 큰 가지가 있을 때는 사람의 힘을 주기 때문에 이 손목이라든지 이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기 때문에 나중에 힘들 수 있는데, 이거는 기계적 힘에 의해서 쓰기 때문에 그런 게 없어요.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이제 그 나무와 나무 사이의 간격이 클 때는 상관이 없는데 좁은 공간에서는 이게 쓰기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좁은 공간만 빼고는 요 전동 가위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거로 이것 이 전동 가위를 썼다 좁은 공간에 또 요 가위를 썼다 그러면 힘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는 그냥 이 가위로 하고 조금 큰 거가 있으면은 요 전동 가위를 가끔 다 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전지할 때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요 세 가지가 있고 굳이 비싼 거 필요 없고 싼 거, 요게 지금 행사할 때 십오만 원인데 보통 한 삼십만 원 정도 한다 그러더라고요. 요 정도만 있어도 크게 기계 쓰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이제 전정할 때 이제 쓰이는 도구에 대해서 했는데요. 전지 가위랑 전동 가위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각자 알아서 쓰시면 될 것 같고, 또한 전지 가위 같은 경우는 굳이 비싼 걸 살 필요 없고 한 이만 원 전후만 돼도 어, 나무를 자르는데 전지를 하는데 크게 이상이 없거든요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